마흔두 살에. 어머.
어,
마흔두 살에 얻게 된 아들이에요.
그 시절에?
네.
그 시절이면 진짜 늦은 거죠.
네.
조선시대 때 평균 수명이 뭐, 뭐 삼, 사십 대 뭐 이렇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죠?
삼, 사십 대요?
다영 씨 빼고는 거의 고인이 되신.
아니, 종민 선배님께서 다영아, 여기 다 돌아가시고.
우리는 아직 가능성이 있고 여기 이제 가실 수밖에.
뭐야? 난 간 사람이고 아예 간 사람이고.
왕실이라고 하는 건강검진도 받고 잘 먹는 분들의 평균 나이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와.
근데 이제 아픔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원래는 이제 첫째, 그러니까 처음 낳았던 아들이 있어요. 효장세자라고.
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열 살에 이제 먼저 죽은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일단 상처와 아픔이 있죠. 그리고 나서 고생고생해서 칠 년 만에 이제 사도세자를 얻게 된 거니까 이제 영조 입장에서 그러면 약 십칠 년간의 여정 속에서 사도세자를 만났고 본인은 사십 대 벌써 초반이니까 살 날도 얼마 안 남았고 이 아들에 대해서 정말 얼마나 그 얘를 잘 키워야 되겠다, 나 같은 고생을 안 시키겠다 이 마음이 컸었겠어요, 그렇죠? 어.
뭐 진짜 치맛바람이라는 말 대신 용포바람이라고.
네, 용포바람이에요, 진짜.
위험, 위험한 바람이네요.
그러니까 저걸 심리학에서 마리노, 마리오네트 증후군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이게 그 별도의 마리오네트 증후군이 있는데 갑작스럽게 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졸부라고 하는 느낌에 갑작스럽게 고급 교육을 받게 하는 형태에서 그런 어떤 심리적인 튀는 게 많이 나타난다.
아.
자기의 태생 때문에 오히려 내 아들은 그렇게 키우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강박이.
그렇죠. 자기는 못 배웠잖아요. 예.
예.
자기는 못 배웠잖아요.
그 우리 주변에서도 어떻게 들어볼 법한 얘기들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신명아 쌤, 정말 세자 책봉을 빨리 했죠.
이게 보통 이제 세자 책봉이 기본적으로 빠르긴 한데 그래도 보통 한 일곱 살에서 한 열 살 정도 사이? 그러니까 왜냐면 애가 이제 건강하게 크고 특히 예전에 이제 전염병 같은 거 들고 가면 죽고.
검증이 돼야죠. 건강이 검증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도세자는 책봉 나이는 언제였을까요?
정답! 탯줄 자르면서.
아, 탯 자르면서.
넌 세자다.
아, 그건 죽을 수도 있으니까 돌.
돌.
저는 현실적으로 세 돌.
어.
아, 세 돌도 좀 빠른데 저는. 한 적어도 초등학교 일 학년 나이는 돼야.
빠르죠.
소학 정도 떼고.
첫 돌 막 그 돌잡이 때 막 놔두고 뭐 세자 뭐 이러고 이렇게 놔두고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어, 막 이렇게 해놓고 세자 이렇게 잡게.
세자, 폐위. 아, 근데 진짜 키워드는 급하다는 거네.
그렇죠.
급하니까.
아니, 사실 정답이 나왔어요.
어?
선생님께서 맞, 맞춰주셨어요. 십오 개월.
오.
그러니까 정말 돌 지난 지 얼마 안 돼서 조선에서는 정말 유례가 없는 속도로 책봉을 했고 이제 바로 이제 책봉하게 되면 시강원이라고 해서 이제 체계적인 교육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십오 개월 때 이제 공부 시작해야죠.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할 나이일 텐데 예. 영조는 어떻게 알고 이렇게 일찍 책봉을 했을까요?
어.
아니, 그러니까 믿는 거지 뭐. 이제 우리 장손 나, 내 아들 낳았고.
그리고 왜냐면 자기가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승부수를 던졌네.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특징이 자기 자식은 자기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영, 영조는 영인군에서 이, 이, 이걸 살기 위해서 극단적인 형태의 투쟁을 해온 사람이에요.
아, 맞네.
아,
그러니까 자기 거를 자기랑 비슷하게 생각할 겁니다.
아 맞아요. 영조가 왕이 되기 되게 힘든 사람이었죠.
영조의 생모 숙빈 최 씨의 신분이 어떻게 되죠?
천민이지, 천민.
무술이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그냥 궁녀 궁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궁녀도 다 등급이 있습니다.
급이 있죠.
예.
예, 이 왕이나 중전을 모시는 이 나중에 상궁 되시는 분들 그쪽은 좀 중인 이상 뭐 이렇게 되고, 그리고 무술인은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진짜 이렇게 이렇게 뭐 물 기르고 청소하고.
예.
궁녀한테 물 떠주는 궁녀 밑에 있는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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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람들이죠.
근데 이게 조선에서 후궁의 이제 소실이 왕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엄마 쪽이 천민 쪽인 혈통, 아주 안 좋은 혈통으로 왕이 된 사람이 몇 명 있을까요?
네.
글쎄 못 들은 것 같아요.
거의 없는, 거의 없지 않을까요?
네.
장, 장희빈이 우리 그때 들었, 저번에 들었을 때는 중인.
장희빈이 중인이죠.
중인.
중인.
중이.
궁녀로 들어갔었고.
그렇죠.
예.
들어본 적은 없어요.
들어본 적 없죠?
네.
어, 들어본 적 없는 게 당연합니다. 한 명밖에 없는 거죠. 영조 하나밖에.
아. 어, 이거는.
후궁 라인으로 왕이 되는 것도 진짜 힘든 건데 누가 봐도 이건 뭐 결격사유가 심각한.
오.
그러니까 요런, 요런 걸 생각해 보면 아무리 영조가 통치를 잘, 잘했다고 하더라도 낙인이 딱 찍혀 있는 거잖아요.
아,
아주 흠결이 많은.
아, 맞아, 맞아.
근데 내 아들은 지금 깨끗하잖아요.
깨끗해.
그러니까 끝까지 깨끗하기를 원하는 거지.
어.
음.
요런 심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늦둥이라고 하는 요 사건 하나가 모든 걸 만들어냈네요.
예.
일단 급하고,
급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급한데 빨리 하긴 해야 되고.
이게 조급했던 거예요.
진짜 위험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조급해 하지 않으려고 애를 좀 천천히 낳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조금 속도를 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은.
조심, 조급하면 안 돼.
그러다 나처럼 가.
조급하면 안 돼.
여전히 만나는 사람이 없지 않.
나처럼 가니까. <laughs>